유월 십팔일 아침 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광야의 주민이 기브아로 사울을 찾아와서 밀고하였다. 다윗은 여시몬 맞은 쪽 하길라 산속에 숨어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일어나 이스라엘에서 삼천 명을 골라 거느리고 십광야에 있는 다윗을 찾으러 직접 십광야로 내려갔다. 사울은 여시몬 맞은 쪽 하길라 산속으로 들어가 길가에 진을 쳤다. 이때의 다윗은 바로 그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자기를 잡으려고 그 광야로 쫓아온 것을 알게 되었다. 다윗은 곧 정찰대원들을 파견하여 사울이 와 있는 장소가 어딘가를 확인하게 한 다음에 사울이 진친 곳으로 가보았다. 다윗이 그곳에 와보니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 군사령관이 자고 있었는데 사울은 진의 한가운데서 자고 그의 둘레에는 군인들이 사방으로 진을 치고 있었다. 그래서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인 요압의 아우인 아비새에게 누가 자기와 함께 사울의 진으로 내려가겠느냐고 물으니 아비새가 나서서 자기가 다윗과 함께 내려가겠다고 대답하였다. 이리하여 다윗이 아비새를 데리고 밤에 군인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니 사울이 사울의 진의 한가운데에 누워 자고 그의 머리맡에는 그의 창이 땅바닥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군인들은 그의 둘레에 사방으로 누워 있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자청하였다. 하나님이 오늘 이 원수를 장군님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제가 그를 당장 창으로 찔러 땅바닥에 박아놓겠습니다. 두 번 찌를 것도 없이 한 번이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비새에게 타일렀다. 그를 죽여서는 안 된다. 그 누구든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죽였다가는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다윗이 말을 계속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말하지만 주님께서 사울을 치시든지 죽을 날이 되어서 죽던지 또는 전쟁에 나가, 나갔던지 나갔다가 죽든지 할 것이다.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이를 내가 쳐서 죽이는 일은 주님께서 금하시는 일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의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다윗이 사울의 머리맡에 있던 창과 물병을 들고 아비새와 함께 빠져나왔으나 보는 사람도 없고 눈치채는 사람도 없고 깨는 사람도 없었다. 주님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셔서 그들이 모두 곤하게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아멘. 사람은 성장하면서 자기 내면을 보게 되고 그 안에 문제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내면의 문제가 정서적 문제와 관련이 있음을 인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지만 하고 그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그 문제는 그 사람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어려움이 됩니다. 사울왕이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다윗을 향한 깊은 열등감과 시기심이 있었고 그것을 인지하거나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지 않은 채 그 감정들을 더 큰 미움과 분노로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악한 행동을 하게 이르게 되고 그의 인격은 무참하게 파괴되어 갑니다. 반면에 자신 안에 억울함과 분노를 인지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감정들을 잘 다스리려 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감정들을 극복하여 자신의 원수로 여기는 사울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오늘 당신은 당신이 무엇 때문에 어려워하고 힘든지 그 감정의 근원을 알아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능력을 구하며 자신의 나약함을 은혜로 극복하려 하고 있습니까? 나의 어두움과 연약함이 회복되어 나와 내 주변을 사랑으로 채우기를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드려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가 아닐까요? 아, 우리가 은연중에 자리 잡은 공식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면 잘 된다, 복 받는다, 네, 이런 말들을, 이런 공식을 사람들이 이야기하곤 합니다. 근데 정말 맞는 이야기일까요? 틀린 이야기일까요? 어떤 이는, 어떤 이들은 이 공식에 대해서 막 비아냥거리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가 정말 진실일까요?
누구의 관점으로 어떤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 이것은 맞을 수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과 다윗을 보면요, 어, 이 사울과 다윗을 어떠한 관점으로 보냐에 따라 그 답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가치와 관점으로 볼 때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처음에 누구보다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믿고 신뢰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보다 월등히 강하고 큰 골리앗도 무너뜨리는 그런 경험도 하게 되죠. 하지만 그의 인생은 갑자기 꼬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원했던 것이죠. 죽이려고 이 다윗을 쫓아다니기 시작했던 것이죠. 군대까지 이끌고 집요하게 다윗을 찾아다닙니다. 아니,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언뜻 보면 이 다윗이요, 도망자의 신세로 바뀌어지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이죠. 사울 왕은 어떻습니까? 사울도 처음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근데 잠시 사무엘에게 막 책망을 듣고, 예, 어, 사울이 왜 저러지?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여전히 절대 권력, 무소불위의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 그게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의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 그들의 내면을 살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전혀 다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사울 왕의 자리는, 사울 왕은 어떻습니까? 그 왕의 자리에 있었지만 교만함이 점점 더 커지게 되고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자신보다 인기가 많은 다윗을 보면서 마음의 질투가 생기게 되죠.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아, 저 다윗이 나보다 인기가 많네. 언젠가 나를 죽이겠지? 언젠가 나를 몰아내고 왕이 되겠지? 그런 강박관념, 그러한 질투심, 불안함, 자기의 감정에 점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그 감정에 사로잡혀 폭군이 되고요. 사람들을 잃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떻습니까? 도망자가 됐어요. 갑자기 어려움에 빠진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고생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죠.
그리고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자신의 약점을 직시하게 되고 그 약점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게 되고 이것을 고쳐나가는 성숙한 사람이 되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자신의 약점을 고쳐 나아가게 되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점점 다윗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다윗으로 바뀌어지게 되어갑니다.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예, 잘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잘 되느냐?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게 되고요. 또 온전한 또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것이죠. 내 마음에 불안하고 답답하고 뭔가 강박관념에 막 사로잡혀 있고 그런 정서적인 마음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이를 품고 다른 이들에게 예수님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필요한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어떻습니까? 예수 믿어서 이 관점으로 잘 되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잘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어서 내 마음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위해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이웃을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이 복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며 또 그렇게 되기를 노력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사 절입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주님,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리며 잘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내 내면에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두려운 그 모든 마음이, 또 내가 부족하고 또 나약한 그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주님 안에서 강건하여져서 하나님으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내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영향을 끼치며 그들을 섬기며 그들이 나를 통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